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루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대형 세단은 타고 싶은데 연비가 너무 안 좋아서 고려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BMW 에프 공일 바디 칠삼공 long body 디젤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장이 오 점 이 미터이기 때문에 후석 인포테인먼트가 확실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석 모니터, 뒷좌석 전동 시트부터 수많은 옵션들을 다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신차가가 일억 삼천 중반대에 육박했습니다. 근데 지금 팔십오 퍼센트가 빠진 십오 퍼센트의 금액으로 판매할 건데요. 이천백만 원에 판매를 할 차량입니다. 스펙 설명드리면은 십이 년 시월 말에 출고됐고요. 십삼 년 모델인데요. 주행거리 십사만 사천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만큼은 법인 대표님께서 리스로 출고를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혼자서 운용해 오셨습니다. 자가용으로 이용하셨고요. 그래서 이 차량만큼은 정말 애정을 많이 담고 타왔던 차량입니다. 왠지는 컨디션만 보셔도 아실 거고요. 연비 궁금하실 겁니다. 오 점 이 미터의 대형 flagship long body 차량이 공인연비 십오 킬로미터 나옵니다. 너무나도 합리적인 연비 가지고 있죠. 이어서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운전석 측면 도면 상태부터 보시면은 광상태 너무 훌륭하죠. 제 모습이 비칠 정도의 광상태 보실 수가 있었고요. 현재 기스 같은 거는 크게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마저 전면부 설명드리면 이 에프 공일 바디 후기형 그 G바디 신형 모델로 넘어가기 전까지는 계속 요 디자인이기 때문에 하차감 아직도 이천 초반대에 합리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현재 헤드램프부터 설명드리면은 일반 엘이디 아닙니다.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 탑재됨으로써 밤에 눈의 피로도를 현저히 적게 해줄 수 있는 헤드램프고요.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의 백화 현상 또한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본네트 보셔도 크게 swirl 마크가 보여지지 않을 정도로 어, 관리 너무 잘한 게 눈에 보여지고 있었고요. 이어서 가운데에는 전형적인 크롬 색상의 kidney 그릴과 하단부로는 라이트 워셔와 전방 감지 센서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헤드램프까지는 신경을 많이 써요. 가장 눈에 많이 띄는 부분이어서 그런 건데 하단부의 안개등 또한 진짜 오염된 게 없습니다. 백화기가 아예 찾아볼 수 없었던 완벽한 전면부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쪽으로 넘어올게요. 자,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휠과 타이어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와, 타이어 잔이랑 너무 많습니다. 그냥 새 타이어예요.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서 앞뒤 이번 연도 끄떡없이 운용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십구 인치 멀티스포크 휠 보여주고 있는데 휠 컨디션도 요 정도면은 S급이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어서 전장이 오 점 이 미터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키가 백팔십 가까이 되는데도 와이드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샤크 안테나와 썬루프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전좌석에는 압축 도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고 살짝만 닫아주셔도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모습까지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전면과 조수석 측면까지도 컨디션이 너무 좋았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갈게요. 자, 지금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칠 시리즈의 테일 램프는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저리 가라예요. 왜냐? 지금 세 줄의 면발광 테일 램프 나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었고요. 이어서 하단부 쪽으로 내려오시면은 듀얼 팁 보여주고 있고 후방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까지도 가득 담고 있습니다. 지금 트렁크 위에 보시면은 관리 엄청 안 된 차량들 swirl 마크 진하게 나올 겁니다. 그렇지만 이 차량만큼은 찾아볼 수가 없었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일단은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정도면은 낚싯대는 무조건 들어가고요. 골프백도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지금 컨디션 같은 경우에도 블랙톤이 아닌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깨끗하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그냥 적당하다고 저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실내 옵션 기대하세요. 빠르게 들어가 볼게요. 어떻습니까? 깨끗할 겁니다. 지금 조수석 시트부터 운전석 시트까지 한번 쭉 비춰드리도록 할 건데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은 연식이 무색할 정도의 관리 상태라고 하기 적합한 멘트가 아닐까 싶었어요. 그리고 하단부 쪽으로 내려오시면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이 단의 메모리가 조수석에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 운전석 쪽으로 오시면은 수많은 옵션들이 있으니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운전석 시트부터 보여드리면 현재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운전석은 거북목에 특화가 되어 있어요. 여기 지금 이 단으로 움직이는 전동 시트를 볼 수가 있는데 이 척추부터 이 목까지 쭉 뒤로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거북목의 피로도는 현저히 적게 운용할 수 있는 편리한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에는 이 단의 메모리 시트와 walk-in 기능, 그리고 전좌석의 윈도우, 오토 윈도우에 후석 전동 커튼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에어 벤트 하단부 쪽에는 오토 라이트와 하단부에 전방 추돌 시스템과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하단부에는 히든 포켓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좌측에는 앞차 간의 간격을 조절할 수 있는 adaptive cruise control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은 현재 auto high beam과 전동 핸들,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오토 레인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탑승해서 시동 걸어 볼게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까 말로도 설명드렸지만 실제로 보셔야 돼요. 원래 시트가 한 요 정도, 모든 차종이 요 정도 하는데 와, 스트레칭을 따로 할 필요 없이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칠 시리즈만의 혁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시동 걸어 볼 건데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과 오토 스탑 보여주고 있고요.
네, 디젤 치고 생각보다 진동소음 적습니다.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 해오신 게 여기서 느껴지고 있는데요. 삼천 씨씨의 육 기통 디젤 엔진입니다. 그렇지만 실내의 디젤음이 생각보다 들려지지 않는다고 강조 한번 드리고요. 이어서 계기판 다시 설명드리면은 현재 전자식 엘씨아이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계기판의 디자인이 바뀌는 걸 보실 수 있고요. 현재 정확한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십사만 사천오십팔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잠깐 올라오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나오는 거 볼 수 있고요. 가운데로 넘어오실게요. 현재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실게요. Around view부터 나오고 있는데 보신 것처럼 어떻습니까? 깔끔하고 핸들 가이드라인까지도 표기되는 around고요. 한 번 더 눌렀을 때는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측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고요. 하단부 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즐겨찾기 버튼 외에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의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도 통풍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또 한 번 내려오시면은 컵 홀더 보여주고 있고, 그 밑으로는 전자식 기어봉과 앞에 디스플레이 작동하시는 조그 셔틀, 전자 parking auto hold, 그리고 모니터링 시스템과 감지 센서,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에는 양문형 콘솔 armrest인데 플래그십 치고 생각보다 협소한 수납 공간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유에스비 포트 하나 보유하고 있고요. 상단부로 올라오시면 이씨엠 룸미러와 그 위로 보여지는 썬루프 정상작동 보여드릴게요. 일단 보신 것처럼 천장 내장재도 이 정도면은 관리 잘했다 라는 느낌 받을 수 있을 거고요. 와, 썬루프에 잡소리 하나 없습니다. 지금 봤을 때 안 되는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었고요. 지금까지 일 열 봤습니다. 이 열로 넘어갈게요. 와, 이 열 너무 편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제가 뒷좌석에 앉으면서 이렇게 미소가 띈 적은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항상 좀 좁은 차량들을 많이 했다가 간만에 플래그십을 또 했더니 너무 만족스러운데, 이어서 옵션 설명을 드리면 armrest에는 뒷좌석에 전동 시트가 탑재되어 있고 현재 walk-in 기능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보시면은 조그 셔틀과 어, 생소한 버튼들이 보여지시죠. 요거는 각각 후석 모니터를 작동할 수 있는 버튼인데요. 한번 제대로 나오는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여기 전원 버튼이 따로 있지만 아까 이 조그 셔틀에서도 이런 식으로 키실 수가 있고요. 모두 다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의 수납 공간, 어, 앞에서는 조금 협소했지만 뒤에만큼은 좀 만족도가 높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B필러의 에어 벤트, 그리고 가운데에 에어 벤트 두 개, 총 네 개로서 좀 더 빠른 쿨링 히팅도 가능하시고 오토 에어컨과 뒷좌석에도 통풍 열선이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 없는 거 없이 이 정도면 이천 초반대 최고의 가성비로 운용할 수 있는 플래그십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 공익연비도 십오 킬로미터라고 말씀드렸죠. 유류비까지도 메리트 있어요. 지금 또 이제 휘발유 가격이 많이 오른다고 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수리비는 휘발유보다 조금 더 나올 수는 있지만 좀 더 경제적으로 운용하고 싶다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뒷좌석에 양쪽에는 지금 메모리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 측후방에는 전동식 선커튼까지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C필러까지 나오고요. 지금 안 되는 거 없이 전부 다 정상 작동되는 거를 제가 확인했고요. 마지막으로 위쪽에는 플래그십 세단의 꽃이죠. 화장등까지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칠삼공 long body 디젤 살펴봤고요. 엔진음까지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녹음기로 들으시면 조금 크게 들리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오셔서 본네트를 닫았을 때는 거의 휘발유처럼 정숙성을 띠고 있고요. 다시 한번 이 차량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법인 대표님이 리스로 출고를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운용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일 인 신조라고 보셔도 되는데, 관리 제가 칠 시리즈 F바디 후기형 모델 수두룩 해봤습니다. 탑 투 안에 드는 완벽한 컨디션이라고 강조 한번 드리고요. 판매 금액 이천백만 원에 판매를 할 겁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합리적이고 깨끗하고 싸고 괜찮은 중고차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일 번지의 김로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